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채은 전문가입니다. 자, 월요일 주가 폭락 이후에 지금은 천천히 다시 올라가기 위한 발판을 다지고 있는 구간인데요. 사실 이럴 때 우리가 직접 할 수 있는 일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자, 그럴수록 디앤디파마텍의 향후 전망과 가치를 제대로 파악해서 흔들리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연이어 나오는 뉴스들 속에서 시장이 디앤디파마텍에 가장 크게 기대하고 있는 이슈가 무엇인지 차근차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올리는 영상의 댓글을 보면요. 주가 폭락할 때 매도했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지금이 매수 타이밍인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한 분씩 계신데요. 자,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요. 디앤디파마텍이 앞으로 지금보다 더 높은 주가를 바라볼 수 있는 종목이란 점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월요일 주가 폭락 이후에 그 기회가 더욱더 크게 열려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혼자서 매매 판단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꼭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해 두시고요. 저랑 같이 천천히 방향을 좀 잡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의 핵심이죠. JP모건 헬스케어 콘퍼런스 얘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콘퍼런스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헬스케어 바이오 투자 컨퍼런스인데요. 제약바이오 회사들이 새해 첫 스타트로 모여서 올해 우리 회사는 이런 파이프라인과 임상을 준비하고 있다. 이걸 알리는 자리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무나 참여가 가능한 행사는 또 아닌데요. 매년 공식 초청을 받아서 가는 국내 기업은 10개사 남짓, 또 이 중에 발표 기업으로 선정되는 기업은 5개사 내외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해당 행사에서 디앤디파마텍은 DD01의 12주 및 24주 투약 관련 중간 연구 데이터를 이슬기 디앤디파마텍 대표가 직접 발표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그럼 도대체 이 DD01이 어떤 약이길래 JP모건 무대까지 올라가게 됐을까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DD01은 디앤디파마텍이 자체 개발한 주사형 MASH 치료제로 GLP-1과 글루카곤 두 수용체를 동시에 자극하는 이중작용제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체중과 대사 상태를 함께 개선을 하면서 간에 쌓인 지방을 빠르게 빼주도록 설계가 된 장기 지속형 주사제라고 이해하시면 되겠는데요. 이미 공개된 중간 결과를 보면요. DD01은 12주라는 짧은 기간에도 평균 지방간 감소율이 60%를 넘고요. 환자 4명 중 3명 이상에서 지방간이 30% 이상 줄어드는 효과를 보여줬습니다. 부작용 측면에서도 위장관계 불편으로 치료를 중단한 비율이 경쟁 후보 약물보다 낮게 나와서 효능과 안전성을 동시에 확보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고요. 이런 성과 덕분에 DD01은 미국 간학회에서 후기 임상 중에서도 중요성이 높은 연구만 올릴 수 있는 late breaking session 구두 발표로 선정이 되면서 글로벌 제약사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자, 결국 이번 JP모건 헬스케어 콘퍼런스에서 DD01 중간 데이터가 어떻게 소개되느냐에 따라서 디앤디파마텍이 앞으로 어떤 조건으로 기술이전 협상을 진행하게 될지, 그리고 시장에서 어느 정도의 몸값을 인정받을 수 있게 될지가 갈릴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래도 혹시 여기서 주가가 더 빠지면 어떡하나 하는 불안감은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요? 자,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권리락 발생일의 시가와 종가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기준선이 됩니다. 권리락 당시 들어왔던 단기 매물들이 이 가격대를 기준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이 만약에 지켜진다면 아직은 이 이벤트 물량 소화 범위 안에 있구나, 이렇게 해석이 가능합니다. 이번 급락에서도 다행히 권리락일 종가였던 81,800원을 명확하게 이탈을 하진 않았었고요. 그 아래로 길게 눌리는 흐름도 아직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물론 시장 상황에 따라서 한두 번씩 더 흔들릴 수는 있겠지만 우리가 지켜볼 가격대가 이렇게 명확하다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훨씬 안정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지금 디앤디파마텍 주가는 첫째, 무상증자와 섹터 순환매로 인한 단기 수급 충격을 한번 겪었고요. 둘째, 그 뒤로는 JP모건 콘퍼런스와 MASH 임상 발표, 그리고 기술이전 기대감이라는 큰 이벤트를 앞두고 잠시 숨고르기를 하는 구간에 와 있습니다. 결국 지금 우리가 할 일은 흔들릴 때마다 공포에 휘둘리기보다는 이 회사가 앞으로 보여줄 그림이 무엇인가, 이걸 차분히 복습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건데요. 자, 단기 변동성은 누구도 정확히 맞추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이벤트의 방향성은 이미 캘린더에 적혀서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 조정 구간에서 가장 아쉬운 경우가 어떤 경우냐? 공포 때문에 차트를 끄고 아예 관심을 꺼버리는 경우입니다. 만약에 그렇게 되면 정작 JP모건에서 어떤 메시지가 나왔는지, MASH 데이터가 어떻게 소개가 됐는지, 기술이전 관련 얘기가 나왔는지조차 제때제때 대응을 아예 못하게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신 분들은 최소한 이벤트 일정만큼은 머릿속에 달력처럼 좀 그려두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제가 말씀드린 이 권리락 가격대를 크게 이탈하는 변동이 나오면 제가 바로 영상으로 정리해서 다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놓치시지 않도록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